전국 17개 시도의회 의장들이 12일 주한 일본 대사관 평화비 소녀상 앞에서 일본 정부의 백색국가 제외 조치를 규탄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성명서를 통해 아베 내각이 지난 7월 반도체 소재 등 3개 품목에 대한 수출 규제에 이어 이달 우리나라를 화이트리스트 국가에서 배제하는 등 정치적 목적 달성을 위한 명분 없는 경제 침략임을 규탄했습니다. 또한 우리 국민들의 자발적인 촛불 시위와 불매운동 등 각종 활동을 적극 지지하며 시도의회에서 한반도 평화경제체제 구축 등 위기에 적극 대응해 나갈 것을 표명했습니다. 2019 국제로봇올림피아드 한국대회 본선이 11일 대구 엑스코에서 개막식을 갖고 오는 15일까지 열립니다. 청소년들의 과학 마인드 향상을 위해 열리는 이번 대회는 예선을 통과한 전국 초중고등학생 900여 팀 1,100여 명이 참가합니다. 15개 종목 41개 부분의 경기를 거쳐 상위권에 선발된 참가 학생들은 오는 12월 태국 치앙마이에서 열리는 제21회 세계대회에 한국 대표로 참여하게 됩니다. 부대 행사에는 초등학생과 보호자가 팀을 이뤄 로봇을 조립하고 레이싱을 펼치는 가족 로봇 경진대회도 마련됩니다. 한편 2020년 국제로봇올림피아드 세계대회는 대구에서 열립니다. 경북도 농업기술원 구미화훼연구소와 국립백두대간수목원은 자생식물 이용 화훼류 신품종 개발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협약을 통해 국내 자생식물 등 신품종 개발 관련 소재 분양, 자생식물을 이용한 화훼류 신품종 발굴과 육종 관련 공동연구 등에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국립백두대간수목원은 보유 중인 자생식물 유전자원을 활용해 화훼 신품종을 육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구미화훼연구소에서 개발한 국화, 장미, 거베라 등 80여 종의 화훼 품종을 활용해 전시원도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경북 포항시 영일만 일대가 포항 영일만 관광특구로 지정됐습니다. 포항 영일만 관광특구는 포항시 북구 환호동에서 남구 송도동을 잇는 약 2.41km 구간으로 경상북도 내의 유일한 도심바다를 끼고 있습니다.
이 일대에는 환호공원, 영일대 해수욕장 등 해양관광자원과 영일만 친구 야시장, 죽도시장 등의 관광 콘텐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광특구는 전국 32개로 경상북도는 경주시, 울진군, 문경시가 지정됐습니다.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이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를 위해 세계 탈놀이 경연대회 참가팀과 자유 참가작을 모집합니다. 올해 세계 탈놀이 경연대회는 여성의 탈, 탈 속의 여성이라는 주제로 개인부와 단체부로 학생부, 일반부, 실버부로 각각 나눠 진행됩니다. 자유 참가작은 페이스 페인팅, 탈착용 등 탈춤 축제 이미지에 부합하는 공연이어야 하며 재능기부, 단체 개인 공연을 우선적으로 선정합니다. 세계 탈놀이 경연대회 참가 신청은 다음 달 20일까지, 자유 참가작 신청은 이달 30일까지 신청받습니다. 예천군이 예천문화사업단과 천문우주센터와 함께 체험관광 패키지 상품을 개발해 운영합니다. 이번에 운영되는 패키지 상품은 예천곤충생태원, 예천활체험장, 천문우주센터 세 곳의 체험관광 코스로 진행됩니다. 코스에는 곤충생태원 내 관람과 나무곤충 만들기, 천문우주센터 천체관측, 4D 영상관람, 활체험장 호버볼 쏘기 등 다양한 체험으로 이뤄지며 관광지 체험료는 50% 할인되고 상품 가격은 1인당 3만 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